안녕하세요. Welcome to 몽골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출근하는 길에 자이승 전승 기념탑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몽골은 아직도 유월인데 날씨가 굉장히 쌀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두꺼운 옷을 입고 다니고 있고요. 원래는 유월에도 굉장히 더웠는데요. 어제 비가 오고 요즘 계속 이상하게도 추운 날씨가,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상기후 폭염이라는데 몽골은 몽골 나름대로 이상기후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몽골에 대해서 재밌는 사실들을 몇 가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몽골에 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얘기, 몽골에 사는 사람만 아는 얘기, 그런 재밌는 것들을 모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동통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한국에도 있죠. 골드번호라고 합니다. 여기 몽골에도 있고 가격이 근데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비쌉니다. 수천만 원까지 가고요. 한국처럼 공일공 같은 식별번호는 따로 없습니다. 구 번이나 팔 번으로 시작하면은 이동통신 번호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골드번호가 주로 끝에 네 자리, 뭐 일일일일, 칠칠칠칠, 뭐 공공공일 뭐 이런 것들. 몽골은 앞에 네 자리 국번으로 골드번호를 따집니다. 가장 먼저 생긴 이동통신 국번인 구구일일 번이 가격이 정말 비쌉니다. 얼마 정도 거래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화, 여기 전화번호 판매하는 곳입니다. 검색해 보겠습니다. 모르깁니다. 구구일일 구삼삼사 번이요. 삼천팔백만 투그룩, 구구일일 구구구, 구구일일 다음에 비싼 번호가 구구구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사칠육 끝자리로 끝, 같이 끝나는 커플 번호죠. 오천만 투그룩에 팔고 있습니다. 몽골도 똑같이 뒷번호가 좋을수록 가격이 더 비싸집니다. 구구일일 구 하나는 가렸네요. 칠천구백만 투그룩 정도 합니다. 엄청나게 비싸죠. 전화번호가 이렇게 비싸다 보니까 전화번호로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요. 할부로 팔기도 하고 합니다. 그 다음 싼 번호는 구구구구 번입니다. 구구구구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건 삼백오십만 투그룩, 위에는 이백만 투그룩, 조금 한 많이 싸죠? 그래서 이백만 투그룩, 이백오십만 투그룩, 칠백만 투그룩도 있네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비싼 번호를 돈 주고 사는 게 이해가 전혀 안 됐었고, 한국 같은 경우는 골드넘버가 어느 정도에 거래되는지 전혀 뭐 관심도 없으니까요. 알지도 못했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베블런이 말하는 과시적 소비라고 하죠. 일종의 자신을 과시할 수 있는 수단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명품 브랜드도 많고 그 브랜드를 사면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지만, 여기서는 사실 명품 브랜드 프라다, 구찌, 펜디, 루이비통 정도는 다 알고는 있긴 하지만
Gucci, Gucci, Louis Louis, Fendi, Fendi, Prada, Prada.
크게 로고가 없으면은 알지도 못할 뿐더러 짝퉁이 대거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큰 의미가 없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인지할 수 있는 전화번호나 자동차, 자동차 번호 이런 것에 좀 과시적 소비가 몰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알게 모르게 구구일일이나 구구구구 번호로 전화가 오면은 어 누구지? 하고 받는 경향이 <laughs> 생겼습니다. 사실 저도 모르는 번호는 잘 안 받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은 사실은 그런 번호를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생겼을 정도로 제가 몽골에 오래 살다 보니까 구구일일 번은 못 사겠고 구구구구 번은 조금 한번 싸게 <laughs> 사볼까 생각을 하지만 전화번호 바꾼다는 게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동통신 번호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과시적 소비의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죠. 자동차입니다. 몽골에 정말 제가 보도 듣도 못한 차들이 엄청나게 굴러다니고 있거든요. 한 오, 육 년 전까지만 해도 험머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은 더 비싼 차들이 <laughs> 굴러다니고 있고요. 몽골에 다니는 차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본 중고차가 가장 많습니다. 원래는 한국 중고차가 많았었는데요. 첫째로는 내구성 때문입니다. 이 도로 사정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내구성 좋은 일본 차를 선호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겨울에 영하 사십 도까지 내려가는 강추위 속에서 시동이 안 걸리는 <laughs> 문제들이 종종 발생해서 한국 차들이 버림을 받았고요. 셋째는 일본 중고차가 굉장히 쌉니다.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몽골도 우측 통행인데 그러면 좌핸들이 맞는 거지만 우핸들인 일본 차들이 대다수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버스나 소형 트럭 일 점 오 톤, 일 톤 한국 차들이 많은 상황이고요. 정부에서는 조만간 우핸들 차량을 등록시켜주지 않겠다라고 발표한 상황이라서 한국 중고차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가격은 조금 더 낮춰야. 이렇게 중고차들을 많이 수입하다 보니까 새 신차를 거의 구입하지 않고요. 각종 차량이 연식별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몽골을 자동차 박물관이라고 부를 정도로. 그리고 세단의 한 팔십 퍼센트는 프리우스 차량입니다. 연비가 좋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요. 육 년, 칠 년 된 차량은 이천만 투그록보다 좀 낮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편이지요. 세단들 차량 위에 오프로드 차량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 깜짝 놀란 게 G클래스라든지, 어, 렉서스 엘엑스 오칠공, 그리고 랜드크루저 이백. 몽골 오기 전에 한국에서 G클래스, G바겐을 본 게 한 두세 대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정말 널려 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G바겐이 많이 돌아다니고요. 이런 비싼 차들을 한국에서는 되게 조심스럽게 고이고이 타고 다니지만 몽골에서는 그냥 오프로드 강을 넘고 험하게 거칠게 다룹니다. 그러라고 만든 차량이긴 하지만요, 여기 못 사는 나라 맞아 라고 할 정도로 고급 차량들이 많이 굴러다니는 편입니다. 몽골에서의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차 중에 하나는 지바겐 G클래스 차량입니다. 다음은 매달 일 일이 되면은 술을 팔지 않습니다. 모든 레스토랑에서도 술을 팔지 못하고 술집도 다 닫고요. 나이트클럽도 닫습니다. 슈퍼마켓 가면은 술 파는 코너를 다 이렇게 커튼 같은 걸로 치고 오늘 술 팔지 않습니다. 술 없는 날 해가지고 종이를 붙여서 매달 일 일은 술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다 불법으로 구해서 마시기는 하지만요. 몽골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그냥 정확히 잘 모르더라고요. 술을 워낙 많이 마시니까 이날 하루만이라도 술을 마시지 말자라고 정부에서 날짜를 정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왜 하필 일 일이냐라고 물어봤더니 월급 다음날 월급 받은 거 다 쓰지 말고 어, 술 마시지 말고 얌전히 있어라 라는 의미라고 또 하긴 하는데요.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몽골 사람들 술 많이 마신 다음 날에는 네, 사라집니다. 전화 안 받고 일도 나오지 않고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월급날이랑 맞물려서 매달 일 일을 술을 못 마시게 한 날로 정한 거는 나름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매달 일 일은 술을 팔지 않으니 혹시 오셨다가 전날 미리미리 술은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득세 문제입니다. 소득세가 십 퍼센트입니다. 뭐 그게 뭐 이렇게 놀랄 일이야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백만 원을 벌건 천만 원을 벌건 일괄적으로 십 퍼센트입니다. 누진세라는 게 적용이 되지 않고요. 다 같이 평등하게 얼마까지? 일 년에 삼십억 투그룩까지 소득세는 십 퍼센트밖에 내질 않습니다. 법대를 나온 친구랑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 누구나 똑같이. 사실 저한테는 뭐 제가 삼십억까지는 벌진 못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뭐 세금 뭐 사업하러 온 사람이 세금 적게 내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좀 고쳐야 되지 않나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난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울란바토르 주변엔 총 네 개의 화력발전소가 있는데요. 발전소하면 당연히 전기를 생산하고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물을 끓여서 도시 전체에 공급합니다. 도시 전체 중앙난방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온수도 같이 공급을 하고요. 그래서 항상 아파트를 임대하거나 구매할 때 중앙난방이랑 연결이 돼 있어 라는 걸 굉장히 많이 따집니다. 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이 되거든요. 개별 난방을 할 경우에는 직접 석탄을 떼거나 가스를 떼야 되는데 굉장히 비, 이제 비용이 비싸고요. 이게 몽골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제 공산권 국가들이 어느 정도 이런 중앙난방, 중앙온수 공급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이 블라디보스톡 가서 이제 주재원으로 계시는데 블라디보스톡도 마찬가지 난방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오월부터 시월 정도까지 난방이 끊깁니다. 온수는 계속 나오고요. 요 틈을 타서 보수공사를 합니다. 그래서 한 열흘에서 길게는 이 주 동안 뜨거운 물이 전혀 공급되지 않고요. 물을 직접 끓여서 하거나 전기 순간 보일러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찬물로 그냥 씻어야 되는데, 상수도 같은 경우도 수도가 아니라 직접 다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아파트 단지마다 쓰거든요. 근데 그 물이 정말 샤워를 하면은 정말 떨어져 나갈 정도로 차갑. 오월, 유월 달 봄이 오히려 몽골에서는 고난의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몽골은 여초사회입니다. 게다가 대학에 가면은 여대생이 대다수입니다. 여대생이 남자들보다 더 많다라는 거는 일종의 몽골의 문화를 반영하는 건데요. 한국 같은 경우 예전 집안 형편이 어려우면은 아들이 집안을 살린다 해서 아들을 대학을 보내고 딸들을 뭐 그냥 취직을 시키거나 뭐 다른 일들을 시켰는데, 여기는 거꾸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남자는 그냥 뭐 몸뚱아리 있고 힘 있으니까 가축을 키우던 막노동을 하던 뭐든 뭘 해도 먹고 살 수 있지 않느냐, 여자들은 배워야지 좋은 직장에서 편하게 살 수 있지 않느냐 해서 형편이 어려운 경우 남자들을 안 보내고 여자들 먼저, 딸들 먼저 대학에 보낸다고 하네요. 거래처를 방문하면은 여자 직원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교육 수준도 훨씬 높고 사회 진출이라든지 소득 수준도 남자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사회 문제가 되는데, 비비씨인가요? 에서도 뉴스로 나왔었는데, 여자들이 자기 수준에 맞는 남자들을 찾지 못해서 결혼을 못한다. 급하거나 아주 어렸을 때 결혼을 했는데 남자놈이 알고 봤더니 뭐 걔 남봉꾼이거든요. 머리가 아프니까 남편을 버리고 아기 혼자 키우는 민호, 미혼모들 비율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술 마시고 뭐 남자들이 워낙 많이들 사라지니까 심지어 건설 현장이라든지 인테리어 같이 힘을 쓰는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이 여성 노동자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교육 수준하고 연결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여성분들이 교육 수준도 높고 더 책임감 있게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러니까 여성이 많은 데다가 여성이 학력도 높은 이런 문제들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몽골은 원래 비가 많이 안 왔었습니다. 워낙 건조한 땅이고요. 근데 한 최근 한 십 년부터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여기가 이제 고지대다 보니까 배추라든지 무 이런 고랭지 채소가 굉장히 잘 자라고, 문제는 뭐냐면 아, 비가 안 오는 나라다 보니까 굳이 돈 들여서 하수 처리 시설을 만들어 놓질 않았습니다. 비가 한꺼번에 확 쏟아지면은 물이 빠질 데가 없어서 도로가 강으로 변하는 사태가 <laughs> 발생합니다. 요즘 들어서 새로 짓는 도로들은 조금씩 하수 처리 시설을 만들곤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오래된 도로들 대다수는 비가 한꺼번에 소나기라도 쏟아지면은 도로가 강으로 변하는 사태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한데 몽골에 귀신이 많다고 합니다. 네, 제가 얘기해놓고 <laughs> 제가 친하게 지내시던 한 무당분이 계세요. 저 때문에 이제 몽골에 두 번 정도 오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야, 여긴 왜 이렇게 귀신이 많냐? 특히 간등사, 절 부근에 귀신이 유난히 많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그분이 뭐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런 기운들이 있어서 귀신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귀신은 아니고, 제가 아는 한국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약간 조금 귀신을 잘 느낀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디 가면은 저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이거를 안다고 합니다.
이것도 <laughs> 역시 있거나 말거나 하긴 한데요. 어쨌거나 뭐 저는 귀신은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요. 그래도 뭐 영혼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몽골 무속신앙이 한국 무속신앙의 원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무당분들도 몽골에 와서 굉장히 많이 공연을 하고 가신다고 하는데요. 저도 조만간 한번 몽골 무당분을 수소문을 해서 점을 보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몽골 무당분들은 옛날 몽골어로 얘기를 해서 몽골 사람들도 못 알아듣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몽골 사람들도 옛날 몽골어를 아는 통역자를 통해서 얘기를 듣는다고 합니다. 무당분들 만나는 건 조금 무섭죠. 무당분이 섭외가 되면은 다음에 점 보러 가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